And they are so it's the agency.
They start and they all just fucking leave the resorts.
That guy.
It's that guy, get out.
오늘은 학교가 다행히 2시쯤 일찍 끝나가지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윙윙 어제 봤던 그 한국 음식점을 갔어요. 가가지고 치킨을 먹었는데 영국에서 먹는 한국식 치킨이랑 어떤 맛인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spicy 맛으로 시켰는데 진짜 한국에서 먹던 거랑 거의 똑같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chips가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어찌 보면 알차게 많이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양도 되게 많고 맛도 괜찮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기숙사로 들어와서 잠깐 씻고 정리하고 짐도 내려놓고 그러고서 다 같이 6시 반에 학교 앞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요. 다 같이 중국 음식점을 갔어요.
辣子鸡.
Does it look like just meat?
그래서 처음 먹어보는 음식들을 추천을 받아서 먹어보게 됐는데요. 중국인 친구가 추천해준 음식들이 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는 개구리 다리도 있었어요.
Slimy as but it's much more delicious than that. I'll take it if you really don't want it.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모르고 먹었더니 꼭 닭고기랑 식감이 똑같은데 뒷 끝맛만 다른? 그래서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요.
You want soy sauce?
그러고 나서는 학교 안에 있는 student bar를 가게 됐는데요. 가는 길에 5명 정도의 친구들인데 전부 다 각자 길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도도 제대로 안 보고 계속 돌다 보니까 같은 공원만 돌고 돌고
The thing, so I'm taken after my mother because she's Chinese. Energy regen roots. Just kidding. That what he said. There was gold per second roots. I know. Really? What do you want? They want to keep just their own. You're gonna say that? Yeah, that's
겨우겨우 도착을 하니까 벌써 10시 반쯤이 됐더라고요. 근데 student bar는 11시에 닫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냥 구경만 잠깐 하다가
I mean, we have nothing else to do.
We can try it.
We can just try it, and if not,
Yeah, we can try it.
나와가지고 길에 다 같이 앉아서 그냥 떠들고 떠들고 떠들다 보니까 12시가 다 돼서 결국 바로 기숙사로 돌아왔어요. 이제 저는 씻고 왔는데요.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